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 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열두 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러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음. 오늘이 <clears throat> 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며칠 있으면 이제 칠월을 맞게 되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도 벌써 절반을 살았다. 어떻게 만족스럽게 바라는 대로 잘 사셨습니까? 반년을? 아니면 뭔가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남은 시간을 더 소중하게 잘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을 할 수 있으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더 소중하게 쓰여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해주고 계시죠. 그런데 오늘 독서와 복음은 하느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하셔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그렇게 소개를 하고 계시죠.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시고 당신 본성의 모습을 따라 인간을 만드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우리를 이렇게 생명으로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에게는 원하지 않는 고통과 죽음이 왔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을 오늘 제일 독서는 얘기해 줍니다. 악마의 시기로 세상에 죽음이 들어와 죽음에 속한 자들은 그것을 맛보게 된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는 동안 한쪽엔 생명이 있고 한쪽엔 죽음이 있습니다. 근데 생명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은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악마가 그 생명 안에 독약을 집어넣었어요. 죽음의 약을. 그래서 인간은 죽음을 멸할 수 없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도 그 악마가 우리에게 넣어준 그 독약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고 아무도 악마의 승리를 꺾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생명이 악마의 세력으로 인해 영원히 멸망되지 않도록 새로운 창조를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자 그리스도의 강생과 구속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예수님은 세상의 죄와 병고를 없애주시고 죽음에서 우리를 살려주시고자 세상에 오셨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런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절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죄가 크다 하여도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사는 한 언제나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예수님 말씀대로 걱정하지 않고 주님을 믿고 의탁하면 됩니다. 하느님은 본래 전능하신 분이시고 무엇이나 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우리는 단지 믿음이라는 신앙을 통해서 그런 하느님의 능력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그 믿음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이것을 오늘 복음은 생생하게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사건이 소개되고 있죠. 첫 번째 사건은 하혈병을 앓던 십이 년 동안이나 하혈을 하던 부인이 온갖 병원을 다 찾아다니며 치료를 해보려고 애썼지만 어떻게 됐어요? 결국 증상은 점점 악화되고 재산은 탕진하고 그래서 이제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그런 그녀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군중 속으로 들어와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그분의 옷자락에 손을 댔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 부인은 그 순간 병이 치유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밀고 복잡하게 와서 같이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나, 대었느냐 아니요. 하지만 그 부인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다가와서 사실대로 엎드려 말씀을 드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뭐라 그랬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이게 십이 년 동안 어떤 방법으로도 치유할 수 없었던 그 부인의 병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순간 치유되었다는 이 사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확인해 주셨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신앙이 때때로는 귀찮고 또 불필요하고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 신앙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총이고 큰 힘을 지니고 있는 것인지를 깨달으면 어떻게 주님을 믿고 살아야 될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사건은 뭡니까? 그보다 한 발짝 더 나가서 병에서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서부터 살아나는 것이죠. 그 부인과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원래 그 집에 가려고 예수님이 길을 따라 나섰던 건데 와서는 뭐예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 회당장이 예수님께 쫓아와서 제 딸을 잘 살려주십시오 하고 간청했는데 딸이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 수고롭게 선생님 모셔갈 필요가 어디 있겠냐.
근데 예수님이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하고 그 회당장에게 이야기해 주시죠. 보통 같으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에, 이제 끝났다. 이제 죽었는데 뭐 더 이상 할 게 뭐 있겠는가? 그러니까 선생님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자기만 집으로 가려고 그러겠죠? 애한테로. 그러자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하니까 그 회당장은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굳게 믿고 모시고 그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 집에 가까이 당도했을 때 뭐 아주 시끄럽고 난리가 났죠. 울고 불고 그 열두 살 된 어린아이가 죽었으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상황이었겠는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 돌아가시면 평안히 잠드소서 그렇게 표현하죠. 죽음은 잠일 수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잠자고 있다고. 하지만 사람들은 비웃었다 그랬어요. 아, 죽은 것과 잠자는 것도 구별 못할까? 네. 사람들을 다 물리치시고 제자들하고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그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 뭐라 그러셨어요? 탈리다쿰, 탈리다쿰. 이 탈리다쿰이란 말은 아람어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예수님이 사시던 그, 그 지역에서 사용되는 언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성경은 그리스어로 쓰여 있는데 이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 그대로 쓴 거예요. 그래서 탈리다쿰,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래서 그 소녀가 어떻게 해요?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 다녔다. 이거 참 얼마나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겁니까? 근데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뭐예요? 이런 일이 벌어지기 위해서 확고한 믿음을 지녔다는 사실입니다. 하혈하던 여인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다가갔고, 자기 딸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회당장은 그 지역에 굉장히 존경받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시 나자렛 촌뜨기에 불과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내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믿음을 지녔기 때문에 자기 체면 위신 생각하지 않고 아이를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간청하면서 다가들었기 때문에 결국 그 자식을 살릴 수가 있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사건 모두가 확고한 믿음을 갖고 겸손하게 자기 지위와 체면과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온전하게 주님께 의탁하는 믿음을 지닐 수 있을 때 가능한 일이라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분 안에 모든 사람을 살리고 병을 치유하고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권능이 있다. 근데 그 권능을 우리는 무엇을 통해 체험해요? 믿음을 통해서 체험하는 것이다. 근데 우리는 그런 믿음을 지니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하면서 이 복음 말씀들을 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안에 이 신앙은 잠시 지나가는 그냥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하느님 은총의 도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그런 은총을 청하면서 기도하고, 또 오늘 우리는 이 내일 모레 유월 이십구일이 베드로 바오로 사도 축일이죠. 예, 축일인데 첫 번째 교황님이 사도 베드로고, 그래서 그와 가장 가까운 이 주일을 우리는 교황주일로 지내면서 교황님이 하시는 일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특별히 오늘 교황님을 위해 기도하고 또 교황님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 차 헌금을 특별헌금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왜 하느냐? 그 주보에도 그렇게 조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신자들이 교황성하에게 바치는 헌금은 교회 활동과 인도주의적 사업과 사회발전 사업과 성좌 활동 지원에 사용됩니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교황님이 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특히 가난하고 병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뭘 지원해야 돼요? 하느님이 하신 것처럼 생명을 주는 일을 하시는 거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차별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 참된 평화가 이 땅에 정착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시는데, 그 교황님이 그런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뭐예요? 오늘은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이차 헌금을 통해 가지고 교황님을 지원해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정성껏 준비한 봉헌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뭐 헌금도 헌금이지만 무엇보다도 교황님께서 하시는 일이 정말 우리의 기도와 또 우리의 참여로 좀 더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면서 정성된 마음으로 미사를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묵상하시겠습니다.